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지금 시장엔 암호화폐 관련 규제로 인해 큰 하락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투자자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투자 심리가 악화되면서 일시적으로 가격 하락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면 제도권 내로 편입한다는 의미고, 이에 따라 자산운용사 등 다양한 기업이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것을 공식적으로 허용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적절한 규제는 오히려 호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혹시 모를 악재로 인해 큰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비트코인 가격이 반토막 나기 전 차트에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큰 하락을 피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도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기 전에 먼저 미국 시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미국 연준은 기준금리를 유지할 것이라고 발표했고 테이퍼링 시행 여부에 대해서도 보수적인 입장을 보였는데요. 여기서 테이퍼링이라는 것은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양적 완화 규모를 점진적으로 축소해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자산 매입 규모를 줄여나가는 것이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테이퍼링이 시행될 경우 투자 심리가 약해지면서 주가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미국 연준은 아직 테이퍼링 가능성에 대해선 보수적인 입장을 다시 한번 밝혔기 때문에 당분간 시장엔 긍정적인 모습이 나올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뉴욕 증시는 애플과 페이스북 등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가 이어졌는데요. 이렇게 뉴욕 증시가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최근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던 비트코인도 다시 한번 신고점을 기록하지 않을까에 대한 기대도 커지게 되었습니다. 일단 지난 영상들에서 여러분들에게 오만 삼천 달러를 돌파할 경우 매수하실 것을 알려드렸고, 단기 투자자분들의 경우 수익 실현해야 되는 구간은 가격 상승 이후에 핑크색 선인 오 일 이동평균선을 종가상 이탈 마감할 경우 매도해서 단기 수익 챙기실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고 아직 오 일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홀딩하시면 되고, 오 일 이평선을 종가상 이탈 마감할 경우 매도해서 단기 수익 챙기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단기 투자 전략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이젠 장기적인 추세를 확인하기 위해 일봉 차트가 아닌 주봉 차트를 참고해 보시게 되면 최근 비트코인은 단기 가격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이 주황색 선인 이십이평선의 지지를 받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도 그랬지만 이 주봉 차트로 봤을 때 단기 가격 하락이 나오고 주황색 선인 이십이평선의 지지를 받을 경우 다시 큰 상승으로 이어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은 주봉 캔들이 만들어지는 오월 삼일이나 오월 십일에 비트코인 주봉 캔들이 주황색 선인 이십이평선을 이탈하지만 않는다면 장기적인 상승 추세는 살아있다고 판단할 수 있고, 혹시라도 이십이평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중장기적인 하락장을 맞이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단기 투자자분들은 오월 삼일 혹은 오월 십일 중으로 비트코인 주봉 캔들이 이십이평선을 이탈하지 않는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주봉 차트로 봤을 때 이십이평선을 지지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의 모습을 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은 가격 상승 이후 이십이평선을 이탈할 때마다 중장기적으로 큰 하락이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혹시라도 이십이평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다음 매물대가 쌓여있는 삼만 이천 달러 혹은 최대 이만 삼천 달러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서 최근에 비트코인에 투자를 시작한 신규 투자자분들은 비트코인 가격이 이십이평선을 이탈할 경우 최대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점 기억하셔서 주봉 차트도 같이 참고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십이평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아주면서 다시 핑크색 선인 오일 이평선 위로 올라줄 경우엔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이어지면서 올해 비트코인 가격 일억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가끔씩 댓글을 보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는 말은 누가 못하냐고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단순히 올라간다, 내려간다 찍듯이 투자하는 게 아니라 A의 경우 상승, B의 경우 하락이라는 전략을 세워서 그때그때 차트의 상황에 따라 대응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무조건 올라간다 내려간다가 아닌 방금도 알려드린 것처럼 주황색 선인 이십일 이평선을 이탈한다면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 참고하셔서 미리 현금화하고 추가 하락 기다리시면 되고, 이십이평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오만 삼천 달러에 매수하신 분들은 홀딩 포지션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월 중으로 이십이평선을 이탈하지 않는지 참고해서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하락하게 된다면 알트코인들도 같이 크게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 투자자분들도 꼭 비트코인 흐름 같이 보시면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와지르엑스에 대해서도 다시 알려드리면 일 년 이상 장기 투자 목적으로 접근한 코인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 최대한 분할 매수로 매집 끝내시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시세 상승의 경우 천천히 우상향하는 패턴보다는 이전처럼 한 번씩 크게 쏘는 패턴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우상향하지 않고 옆으로 횡보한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갑작스러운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라는 점 참고하셔서 장기적으로 바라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시세가 크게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볼 수 있는 이유는 저번 영상에서도 알려드린 것처럼 와지르엑스 코인은 꾸준히 소각 소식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거래소 실적과 시장 상황에 따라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거나 두 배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린 알트코인도 보시게 되면 이 파일코인의 경우 매수 구간에 대해 알려드린 이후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에이다의 경우에는 슬슬 단기 매도 구간으로 진입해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오일 이평선을 종가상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계속 홀딩하시고 단기 투자자분들은 오일 이평선 종가 이탈 시 매도해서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고요. 어, 장기 투자자분들은 목표 가격 십오 달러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비엔비 코인의 경우 이십일선 부근에서 매수하실 것을 알려드렸고, 장기 투자도 좋지만 비엔비 코인은 단기 투자로 수익 실현하기 좋은 코인이기 때문에 비엔비 코인도 오 일 이동평균선을 종가상 이탈 마감할 경우 매도해서 수익 실현하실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았지만 혹시라도 이탈할 경우 매도해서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고요. 크립토닷컴 체인도 영 점 일팔공 달러 돌파 시 매수하실 것을 알려드렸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홀딩 포지션 유지하고 이전 저항 라인 부근까지 상승이 나올 경우 일단 수익 실현해서 현금 갖고 계시다가 이 저항을 받은 영 점 이오공 달러를 완벽하게 돌파 후 가격 하락이 나오더라도 영 점 이오공 달러의 지지를 받을 경우 다시 한번 매수해서 큰 시세 상승 노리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크립토닷컴 체인은 영 점 이오공 달러만 돌파해준다면 그 위로는 저항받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해당 라인 돌파 시 큰 시세 상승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지금 알트코인도 반등이 나오고 있고 비트코인도 주봉 차트로 봤을 때 이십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있긴 하지만 혹시라도 이십이평선을 이탈할 경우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도 큰 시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점 기억하셔서 비트코인을 매수하지 않은 신규 투자자분들도 귀찮으시겠지만 비트코인 주봉 차트 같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는 업비트가 아닌 바이낸스 달러 차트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